안녕하세요, 솜쌤입니다. 저는 부천클릭전원 미술학원에서 예비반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오늘은 일일 진행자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천클릭전원 유튜브 최초 십만 뷰 달성의 주인공, 건국대 리디의 박보검, 목소리 남친, 우주대스타 장호현 씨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학교 리빙디자인과를 재학 중인 이 학년 장호현이라고 합니다.
호현 씨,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저는 대학생활 즐겁게 하면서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호현 씨가 그때 합격한 합격생 인터뷰 영상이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을 했어요. 혹시 호현 씨도 알고 계시나요?
네, 저도 영상이 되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다는 거를 듣고 되게 놀랐어요.
<laughs> 그러면 뭐 호현 씨 과 사람들이라든지 뭐 주변 친척, 친구분이라든지 이렇게 뭔가 연락이 온다거나 뭐 알아본다거나 이런 일들이 있었나요?
네, 일단 전 학교 선후배들이 먼저 알아보더라고요. 특히 후배들이 영상에서 봤다면서 저한테 먼저 아, 얘기를 하- 해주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대부분 반응이 뭐 어떤가요?
왜 이렇게 수줍어하고 있느냐, 이렇게 쭈뼛쭈뼛 거리느냐 그런 얘기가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럼 오늘 영상이 올라가고 난 다음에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나은 평가를 들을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게, 그러길 바라야죠.
호현 씨 그 막 영상 댓글 보니까 잘생겼다고 막 목소리 좋다고 막 이런 칭찬들이 많았는데 혹시 호현 씨는 그 의견들에 대해서 일정 부분 좀 동의하는 바가 있는지?
음, 저는 그 의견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분명히 제가 기억하기로는 호현 씨가 학창 시절에 막 본인 입으로 잘생겼다, 키 크다, 인기 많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 제 기억이 잘못됐나요?
어, 네, 저는 일단 <laughs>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수험생이 잘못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 기억이 조작된 걸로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그러면 예전에 입시생 신분일 때랑 대학생이 되고 나서 이렇게 일상들이 좀 바뀐 부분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느끼세요?
네, 일단 고등학교 때는 특히 고삼 때는 이렇게 일상이 항상 숙제나 수능 공부 이런 것들 때문에 바쁘고 몸이 쉬고 있어도 정신적으로 쉬지 못했던 그런 일상들이었다면 대학교 가고 나서는 바쁠 때 엄청 바쁘다가도 방학이라는 학생들이 쉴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좀 더 여유롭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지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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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입시생 때는 방학 때 뭐 공부를 하거나 학원을 다니거나 미술학원을 오거나 이렇게 보내셨을 텐데 지금 대학생이 되고 나서는 방학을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저는 방학 때 항상 뭐라도 하나를 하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 학년 때는 운전면허증을 땄고요.
음. 아, 운전면허 얼마 걸렸어요?
네. 한 달 안에 땄던 것 같긴 해요.
오, 필기는 몇 점이었나요?
필기 저 팔십구 점.
오, 팔십구 점, 팔십구 점 높은 겁니다.
지금 안전벨트 안 매서 떨어진 게 기억나가지고.
아, 아, 그 얘기는 하지 말자.
네, 제 내정지가. 이 학년 때는 포토샵 자격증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알바랑 같이 하고 있어요.
음.
레스토랑 같은 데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레스토랑. 그러면 포토샵 자격증 같은 거는 그러면 독학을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학교에서 알려줘서 독학으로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시작을 했는데 아무래도 저 혼자의 힘으로 하려니까 추진이 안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학원에 등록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아. 혹시 다니시면서 본인이 생각하는 건국대학교의 장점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요?
우선 학교가 평지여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역이 저희 학교랑 굉장히 가깝게 위치되어 있어서 네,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그게 정말 최고예요.
그리고 저희 학교가 앞에 번화가가 되게 발달되어 있어서 놀기 좋은 그런 학교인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거 말고도 아무래도 사람들이 건국대학교 하면은 그 백조가 노니는 그 아름다운 호수의 전경에 대해서 많이 말을 하는데 그 부분은 혹시 어떤가요?
되게 경치도 좋고 그 호수를 보고 있으면 좀 마음이 탁 트여서 좋게 생각하고 있는데, 네, 네, 저를 비롯한 또 다른 많은 학생들이 캠퍼스에 있는 장애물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아, 정서적으로 굉장히 좋구나. 음, 왜 그렇죠? 그거는?
수업을 하나를 듣고 다음 수업을 들으러 가야 되는데 호수 건너편에 있으면 엄청 돌아가야 돼요.
아, 이렇게 완전 삥 둘러서 가야 되는구나. 가운데 뭐 이렇게 뭐 배, 배 띄우고 뭐 그런 건의사항은 보통 안 올라오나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기 때문에.
호연 씨 과가 리빙 디자인 과잖아요.
네.
그 과 생활이라든지 뭐 분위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떨까요?
일단 우선 저희 과가 야작이 되게 많은 과인데 야작을 하면서 보통 선후배들끼리 자주 마주치고 그래서 타과에 비해 좀 더 돈독한 사이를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번 연에는 그 질병 때문에 자주 마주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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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음. 리빙 디자인과에서는 그럼 어떤 걸 배우죠?
우선 리빙 디자인과에서는 크게 세 가지를 배우는데 도자와 금속이랑 섬유, textile 쪽을 배우고 있어요.
음. 음. 아, 제가 생각했던 리빙 디자인과랑 조금 다른 걸 배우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다들 리빙 디자인과라는 과명을 듣고는 배우고 있는 거랑 좀 다른 부분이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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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저희가 도움을 받기 위해서 호연 씨의 시간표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호연 씨의 지난 학기 시간표인데요. 음, 굉장히 어, 일단 제 첫 느낌은 널널해 보이네요.
네, 교양 과목을 제가 하나를 수강 신청 때 놓쳐서 조금 널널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아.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과목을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우선 Surface Pattern Design이라는 수업은 자신이 이렇게 패턴을 직접 그려서 그 패턴을 기말고사 때 옷에다가 입혀 넣어서 어떤 제품이 만들어지는지를 보고 포트폴리오도 만드는 그런 수업을 하고요.
음.
메탈 디자인이라는 수업은 금속 수업인데 보통 액세서리류, 반지나 목걸이들을 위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런 거 그럼 만드신 게 있으세요?
네.
본인이 사용을 하시나요?
아니요, 거의 사용하고 있진 않지만 제, 제 방에 고입.
아, 선물을 주시나요? 아.
Woven textile이라는 수업은 직물을 짜는 수업인데요. 손으로 직접 짜기도 하고 수직기를 이용해서 직물을 짜기도 합니다.
음.
메탈 표현기법이라는 수업은 처음 아까 말했던 메탈 디자인이라는 수업에서 하는 것처럼 금속을 다루는 수업인데 좀 더 큰 그런 금속 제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음, 금속 제품이라면 그럼 보통 어떤 거를?
시계나 탁자에 올려질 수 있는 그런 조형물?
그러면 시계 같은 것도 직접 그 외형을 디자인하시는 거예요?
네, 외형을 직접 디자인해서 금속으로 만들면 됩니다.
아. 음.
물레 조형이라는 수업은 제가 개인적으로 흥미를 가지고 있는 수업인데요.
음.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렇게 돌아가는 물레 흙으로 이렇게 빚어서 만드는 컵이나 병을 만드는 수업입니다.
음. 아, 그러면은 물레 조형이라는 거는 도자 쪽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러면은 호연 씨가 지금 이 학년이시잖아요. 이 학년 때는 이렇게 조금 다양한 과목들을 듣는데 이거는 학년이 올라가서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학년이 올라가도 수업은 개수는 비슷한데 자신이 원하는 수업들을 골라서 담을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메탈 쪽이 좀 관심이 있다 하면은 메탈 수업을 좀 더 많이 듣고 다른 것들은 안 듣고 뭐 이렇게 하는 건가요?
네. 네. 네, 안 들을 수도 있고 하나만 듣는다던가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음. 아, 그런 식으로 약간 조금 더 자율도가 높은 수업을 하고 있군요.
네.
그러면은 이제 호연 씨의 대학생활에 관한 이야기는 여기서 잠깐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대망의 유튜브 댓글을 읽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지금 호연 씨의 유튜브 댓글을 제가 보고 있는데요. 대부분 칭찬이 되게 많아요. 스케치를 꼼꼼하게 해서 채색 시간을 줄이는 게 저런 거구나. 너무 깔끔해서 신기하다. 뭐 이런 그림에 대한 칭찬들도 되게 많고요. <laughs> 그리고 호연 씨의 그 성적 대비 실기력에 대한 그런 칭찬도 막 있네요.
음.
그런 거 말고도 음, 자네 내 남자친구로 합격할 생각은 없는가? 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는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어떤 쪽으로 열려있다는 거죠?
저는 환영입니다.
그런 거 말고도 목소리가 아주 좋군. 와, 너무 잘생겼다. 막 이런 것도 있고, 어, 여기 특이한 댓글이 하나 있어요. 김진성님께서 고등학교도 같고 대학교도 같다고, 하지만 리빙 디자인학과는 오 층이라서 마주칠 일은 없을 듯 이라고 했는데 혹시 김진성님 아세요?
어, 저는 모르는데 지금까지는 혹시 인연이 된다면 <laughs> 밥이라도 한번 먹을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연락을 주세요, 호현 씨한테.
네.
그러면 같이 밥을 먹고 둘이 돈독한 관계를 이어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이분께서는 인스타 아이디 플리즈라고 하셨는데 혹시 인스타 하세요?
네, 하긴 하는데 열심히 활동하고 있진 않아요.
아, 그러면은 인스타 아이디는 능력과 <laughs> 찾아보는 걸로.
네.
어쨌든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혹시 비공개는 아니시죠?
네, 비공개는 아니에요.
아, 비공개. 그럼 언제든지 이것도 환영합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